연못을 만들 겁니다. 이건 잘 모르겠고요. 지금 삽에 대해서 좀 한 소리를 하고 싶은 건데, 이게 예전에 제가 쓰던 삽입니다. 아주 지금 몇 년을 잘 썼는데 돌밭, 돌이 너무 많이 나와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이만큼 파는데 돌이 지금 이만큼 나왔어요. 이걸 파다 보니까 이게 삽이 부러지더라고요. 그래서 삽을 하나 샀죠. 두 번째 삽입니다. 잘 썼어요. 또 부러졌어요. 이게 또 부러져. 제가 삽질을 좀 잘 못하나 봐요. 힘으로 하나 봐. 너무 힘이 너무 넘치나 봐. 돌밭에서는 이렇게 삽이 잘 부러집니다. 안에 이게 다 돌이기 때문에 삽이 들어가질 않아요. 이렇게 하면 쑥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막히죠? 바로 아래 돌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철삽으로 바꿨어요. 철삽. 통짜로 철이기 때문에 부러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원래는 곡괭이를 사서 땅을 좀 이렇게 조사놔야 돼요. 조사놓고 흙만 이제 삽으로 푸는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, 제가 처음에는 에이 요만큼 하는데 뭐 곡괭이까지 사, 곡괭이 비싸 이러고선 안 샀죠. 그리고 나서 요만큼 푸다 보니까 삽이 하나 부러졌어요. 그리고 나서 다 했어요. 그래서 또 이렇게 곡괭이 없이 이제 삽질을 계속 했는데, 조금 또 몇 달 지나니까 뭐 또 팔 게 또 생겨요. 그럼 요만큼 곡괭이 없이 했는데 이만큼 또 곡괭이 없이 할 수 있겠지. 그러다 보니까 곡괭이 없이 이만큼을 또 한 거예요. 여기까지 막 한 거예요. 와, 이거 뭐 죽는 줄 알았죠. 근데 그것까지 다 했어요. 이제 요만큼만 남은 거예요. 또 이제 팔 게 생긴 거예요. 이 곡괭이 없이 지금 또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곡괭이 언제 살까요? <laughs> 곡괭이를 사야 되는데.
곡괭이 없는 사람입니다, 지금.
요것만 다 하면 지금 곡괭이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못 사고 있는 거예요.
아, 네.
자꾸 이렇게 못 사고 있어요, 곡괭이. 그래서 제가 곡괭이 못 사는 사람이 됐습니다, 지금. 그 옆에 이웃들 땅인데 이 흙을 다 메꾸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쪽으로 퍼나려고 있어요. 허락받고 이제 합법적으로 <laughs> 퍼나려고 있습니다.
깊은 곳과 얕은 곳, 두 곳으로 나누어 연못 땅 파기 성공! 이제 여기 방수포를 깔고 벽돌로 틀을 만들어줄 계획이라고 합니다. 다음 편에서 만나요.